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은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과 매우 밀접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져 있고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2024년도 12월 달이 정말 중요합니다. 미국 대선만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지점에서 왜 중요한지 그리고 기업들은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자고 일어나면 계속해서 변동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연동돼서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이 내려갔다가 올라갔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폴리마켓이나 칼시라는 베팅 사이트 같은 경우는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하락을 했다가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폴리마켓은 글로벌 투자자들이 모두 베팅을 할 수 있는 곳이고 칼시는 미국 국적 투자자들만 베팅을 할 수 있는 곳인데 두 곳 모두 일단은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조금씩 다시 올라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가지고 내려갈 때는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이 하락을 하고 올라갈 때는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이 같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선물 청산 맵상으로도 아주 잘 보이고 있는데요. 당선 가능성과 함께 비트코인 가격이 움직이면서 롱 포지션이 늦게 진입만 하게 되면 모두 잡아먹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하락을 할 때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떨어지는 부분, 이런 것들을 아주 잘 활용을 해서 세력들 같은 경우는 돈을 단기 변동성을 만들어내서 잘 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위로는 68.3K부터 70K까지 아주 강력하게 숏포지션이 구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건들지 여부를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68.3K부터 청산이 숏포지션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지점 건드는지 여부 살펴보면 되겠고요. CVD 자료상으로 봤을 때 중요한 포인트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여기서 봐야 되는 건 오더 북상의 심리를 우리가 봐야 된다, 읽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고, 이 오더 북상으로 봤을 때 의미 있는 변화 보시게 되면 밑으로도 위로도 아주 강력하게 매수 매도벽들이 생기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장이 사람들의 관심이 돌아오고 있다. 미국 대선으로 인해서 코인 시장에 관심이 돌아오고 있고, 이런 부분들은 단기 변동성을 만들면서 이미 투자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힘든 상황을 연출을 하고 있지만, 또 길게 놓고 보면 투자 심리가 돌아오고 있는 것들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좋은 긍정적인 부분으로 분명히 작용을 할 수 있다. 사람들의 관심을 미국 대선으로 인해서 코인 시장이 변동성을 확보하게 됐고, 그러면서 동시에 관심을 얻게 됐다. short-term holder 아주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고, 심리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고, 그런 부분들이 돌아오고 있다라는 게 오더 북상으로 보이고 있는 점은 조금은 좋은 포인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밤사이에 비트코인 가격이 67K까지 빠졌다가 반등을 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 기술적으로 67K 라인이 중요했고요. 다음으로 만약에 이 67K 라인이 깨진다고 하면은 그 다음은 65K까지도 봐야 되기 때문에 이 단기적으로는 67K 라인을 지켜지는지 여부를 유심히 살펴봐야 될 것 같고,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다시 올라가면 위로도 건들 수 있기 때문에 변동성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고려하고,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미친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전략적으로 잘 챙기면서 투자에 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강조해서, 당연히 알고 계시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하고 매수매도 전략을 세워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이러니하게도 미국 대선 관련돼서 다른 자산 시장은 그냥 움직임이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든 해리스가 당선이 되든 불확실성이 커졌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 그리고 이 투자에 임하는 플레이어들 모두 관망을 하면서 이게 지켜보고 있는 그런 단계여서 오히려 변동성이 굉장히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보시게 되면 S&P 500, 나스닥 상품들, 금, 은, 그다음에 미국 국채, 오일, 그러니까 유가까지도 변동성이 줄어들면서 미국 대선을 지켜보고 관망을 하고 있는데, 유난히 코인판만 미국 대선의 이 단기 움직임에 같이 연동이 돼서 또 주말에도 연동이 되기 때문에 그런 변동성, 미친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코인 시장은 다른 자산 시장과 다르게 미친 변동성이 가장 잘 반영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우리는 이 부분에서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다른 자산시장 같은 경우는 차분하게 기다리고 있거든요. 불확실하기 때문에 너무 경합이고 누가 당선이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데, 코인 시장만 이 움직임에 일희일비를 하고 있다. 심리가 그만큼 중요한 시장이다라는 걸 여기서 우리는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면서 68K, 67K 갔다 다시 69K 갔다가 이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문제는 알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기침을 할 때 알트코인들은 막 몸살에 걸리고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있어왔고, 이런 부분들이 비트코인이 오를 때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알트코인들에 있는 돈들을 흡수하면서 흡성대법을 발생을 시켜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올라갔었고, 이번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때 알트코인들은 더 큰 폭의 하락을 하면서 고통을 받고 있고, 또 보게 되면 이것들이 이어져 가지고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60.5%를 넘어서 61% 가까이 올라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59를 넘고 나서는 가속도가 붙어서 이 그래프가 이렇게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부분이 멈춰야 알트코인의 시장이 오고 알트코인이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같은 경우는 알트코인에 대한 고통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는 부분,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고, 비트코인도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데 알트코인까지는 돈이 아직 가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거를 인지를 하면서 투자에 임해야 되겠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현물 ETF의 수급이 너무나 중요한 한 해가 됐고 앞으로도 미국의 움직임인 거죠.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들어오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고 비트코인 현물 ETF가 안 들어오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지 않는 일들이 더욱더 많이 발생을 할 건데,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 현물 ETF의 유출이 이틀 동안 일어났습니다. 이 부분은 트럼프냐 해리스냐 이런 것들이 불확실성이 커지기 때문에 불확실성을 굉장히 싫어하는 미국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 돈을 일부, 아주 일부 빼면서 이 부분을 지켜보는 그런 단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일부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지금 보게 되면은 누가 유출이 됐냐, 아크에서 그다음에 다른 곳에서 가장 많은 유출이 일어났다고 하지만 그 유출량 자체가 2,000개, 1,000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주 일부 관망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랜만에 비트코인 현물 ETF의 전체 그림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부분은 비트코인 현물 ETF가 처음에 나왔을 때 많이 보여드렸던 자료인데, 보시게 되면 2024년도 1월 달에 비트코인 현물 ETF 블랙록 같은 경우는 228개가 있었습니다. 시작을 했을 때. 근데 비트코인 현물 ETF가 10월 달에 됐을 때 10월 말에 블랙록 같은 경우는 43만 개를 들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는 61만 개에서 20만 개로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만큼 비트코인 현물 ETF를 통해서 100만 개나 되는 비트코인이 비트코인 현물 ETF로 갔다. 이게 요즘에 이야기를 많이 안 하니까 비트코인 현물 ETF가 거래되는 게 워낙 자연스러운 일이다 보니까 이야기를 많이 안 했는데, 보게 되면 이 변화, 어마어마한 변화가 1월부터 11월 사이에, 그러니까 근 1년 동안 어마어마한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의 변화가 나타났다. 이 변화의 한 복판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어떤 곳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지, 어떤 방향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지는 비트코인 현물 ETF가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수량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단기적으로 시장이 변동성이 커지고 있고 비트코인이 68K, 67K를 건들고 있고 알트코인들이 좋지 못한데, 사람들은 이 시장에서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를 보게 되면 demand momentum, 그러니까 수요냐 이게 사람들이 던지는 거냐라고 봤을 때 이 demand momentum이 아직은 살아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매수하기 위해서, 더 많이 가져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다. 심리적으로 비트코인이 일부 단기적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다 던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 시장의 흐름 자체는 약간은 변화가 생겼고 단기적인 변동성 흐름이 끝나고 나서 우리가 그 뒤를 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이 자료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고요. 단기적으로 매몰이 되다 보면, 가격의 매몰이 되다 보면 하락장 같기도 하고 더 이상 비트코인이나 특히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오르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걸 시야를 또 중장기적이고 넓게 보게 되면은 아, 무언가가 준비가 되고 있는 단계구나라는 걸 인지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물론 데이터를 보면서 뭔가 준비하고 있고 위로 나아가려고 하는 것에 확률적으로도 높기 때문에 거기에 베팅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미국 연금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뿐만이 아니라 이더리움 현물 ETF에 투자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미시건 연금에서 이더리움 현물 ETF를 투자했고 비트코인 현물 ETF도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만큼 시장 자체가 조금씩 수요가 넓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되겠고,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에 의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고 앞으로도 조금 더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되겠고요. SEC에서 암호화폐 인덱스 ETF 출시에 대해서 검토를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 부분이 실제로 진행이 될지 여부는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암호화폐 ETF 인덱스 ETF가 나오게 되면, 그러니까 시장에 뭐 나스닥이나 시장에 ETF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암호화폐 시장에도 ETF를 통해서 돈이 들어올 수 있는 또 다른 게이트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아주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그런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영국 연금도 이 부분은 기사가 여러 가지로 갈리는데 출처가 어디냐에 따라서 영국 연금이 비트코인을 3%, 자산의 3%를 투자했다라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3%를 투자해야 된다라고 투자 권고를 했다, 어드바이저가 권고했다라는 내용도 있기 때문에 출처가 어디냐에 따라서 내용이 조금 다른데, 영국 연금도 이렇게 관심을 두는 그런 단계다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되겠고, 비트코인은 기관들, 기업들, 그다음에 연금들, 돈을 들고 있는 곳들이 관심을 두는 그런 시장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미시간 연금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현물 ETF를 직접 투자했다, 이런 것들은 너무나 많이 나오는 뉴스 기사이기 때문에 그냥 시장의 흐름, 트렌드가 이런 식으로 바뀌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중요합니다. 제목에도 달아놨는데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꼭 잊지 말아야 되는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예전에 아주 강조했던 포인트긴 한데 최근에 또 상기시켜 드리려고 2024년도 12월 달이 드디어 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11월 달부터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2023년도 12월 달에 미국 세법이 개정된다라는 게 떴습니다. 2023년도 12월 달이었고 그때 한번 언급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 세법 개정안은 굉장히 큰 임팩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건 마이클 세일러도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FASB에서 공정회계로 변경이 돼요. 비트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되냐, 비트코인을 기업들이 들고 있으면 이 부분이 비트코인이 올라도 이 이익분에 대해서 재무제표에 반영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게 미국의 세법이었는데, 그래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비트코인을 굉장히 수익이 많이 났거든요. 몇 조로 수익이 났는데 그걸 재무제표상에 영업이익으로 잡을 수가 없어요. 영업이익이 아니라 다른 이익으로 잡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세법이 그걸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근데 2024년도 12월 달이 되면 이 부분이 실제로 지표로 비트코인을 통한 차익이 만약에 플러스가 되면은 그 이익분도 반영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2024년도 12월 달에 발생하는 일이고요. 그러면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12만 개가 넘는 비트코인을 들고 있으면서 이 부분이 반영이 될 거고, 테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도 10,000개가 넘는 비트코인이 있기 때문에 그게 반영이 될 거고, 이미 선 반영이 되고 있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선 반영이 되면서 비트코인보다도 더 큰 폭의 상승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기업들이 반영이 된다. 아주 중요한 일이고 여기에 준비를 하고 있는 셈러 사이언티픽이라는 회사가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를 했다고 합니다. 행동을 하는 이유가 2024년도 12월 달이 되면은 이게 바뀌기 때문이에요. 자기들한테 유리하기 때문에 더 많은 기업들, 더 많은 미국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가지면서 올라가는 거에 베팅을 한다고 하면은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추가 이익에 대해서 재무제표에 표시를 할 수 있고 그거는 본인들 회사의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다. 그게 12월 달부터 시작이 된다. 미국 대선 11월 달에 끝나고 내년에 이취임식을 하게 되면 상황 자체가 분위기, 이 흐름 자체가 비트코인과 이 코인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 변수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타나고 있다는 걸 우리는 인지를 해야 되겠고요. 미 대선 기간 동안 바로 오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더 넓게 보면 미국 대선이 지나고 나서 누가 당선이 됐던 간에 그냥 비트코인은 올랐었다 라는 걸 우리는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 오름에 있어서 단기적으로 굉장히 우리가 고통을 받고 있고 또 아플 수 있는데 이 부분은 늘 그래왔습니다. 늘 그래왔다라는 표현이 무책임할 수도 있지만 과거에도 그래왔고 그런 상태다. 앞으로 돈이 풀리는 거나 수요 공급, 그 다음에 비트코인 현물 ETF라는 새로운 사이클의 새로운 변수, 이런 부분들이 도입이 되고 사람들이 적용이 됐을 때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의 방향은 과거에 올랐던 것처럼 여러 가지 변수를 통해서 오를 수 있는 확률이 있지 않을까. 저는 거기에 베팅을 하고 있고 그 view가 변하지 않는 이상 그 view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댓글, 그리고 큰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